서울 성북동에 장사 슈퍼마켓이 있었는데 이 집 안주인을 뭐다 슈퍼댁이라고 불렀다. 김치 냉장고라도 있으면 다행이려니와 비싸서 살 엄두를 못 낼 적의 때마침 전국 여자 장사 씨름대회가 열리는디 슈퍼댁이 나간다. 씨름판으로 나간다. 김치 냉장고 타러 간다.
아이씨고.
체육관을 당도하니 아이고 이것이 웬일. 전국에 힘 좋은 여편네들이 다 모였네. 까무잡잡 제주도 땡 노를 저으며 몸을 본다. 이었사나 이었사나 이었사나. 광주 댁은 덤블링 왔다며.
아이씨고야.
저기 광주에서부터 여기 전주까지 왔어 내가. 아이고, 나는 그냥 국민이여. 광주 댁은 덤블링 꼴까다.
아이씨고.
으라차차차차차 야차차차 에차. 야, 니네 엄마 안 죽여. 내가 안 죽여. 자, 허리가 어디요? 하마터면 전주 공연 와서 죽을 뻔했네. 아이고 매, 내가 전현이랑 붙다가는 제명에 못 죽겠는디 하고 돌아서는디 엄마 화이팅 하면서 열렬한 응원의 박수를 보내는 것이었다. 대한민국 이겨라 슈퍼! 필승 코리아 오래 오래 아리랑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윤영일은 경상도 댁 속절없이 넘어간다. 슈퍼댁 승리!